네, 고객님 안녕하세요. 생활용품에 도움이 되는 수다로 돌아왔습니다. 저는 쇼호스트 이혜린이고요. 오늘 저와 함께 하실 상품 조습근 파일럿 방석과 함께 하겠습니다. 아, 조습근이라는 브랜드는 좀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뭐 앞서 방송에서도 매트를 좀 판매를 했었고, 저 같은 경우에도 조습근 시트를 좀 판매를 한 적이 있어요. 어때요? 요즘 여름이다 보니까 땀도 많이 나고 습도 조절하기 위해서 조습근 브랜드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. 오늘은요, 말 그대로 파일럿 방석입니다. 아, 그래. 뭐 방석인 건 알겠는데 왜 파일럿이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이거 태어난 것 자체가, 이거 아이디어가 파일럿 분들을 생각하면서 만들었다고 해요. 우리 비행기 타면 어때요? 장시간 동안 이동을 하잖아요. 장시간 이동 시에 파일럿 분들은요, 엉덩이나 허벅지 쪽에 땀이 찰 수밖에 없고요. 통풍이 잘 되지 않아요. 더구나 휴대하는 방석이 좀 필요하다. 이건 정말 휴대성하다는 강조할 만한 아이거든요. 휴대성도 강조하면서 장시간 동안 앉아있어도 땀 배출, 통풍이 모두 되는 실리카 케어가 되는 조습근 파일럿 방석입니다. 이름이 처음에 들 때 되게 길다고 생각하시죠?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. 땀과 눅눅함이 없는 쾌적함을 위한 신개념 방석입니다. 스마트한 파일럿 방석을 만나보시면요, 과학적 원리에 그로 인해 습도 조절이 되면서 쾌적하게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색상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색상 원하시는 것 좀 선택을 해보시고요. 뭐 방석이 필요한 게 꼭 의자뿐만이 아니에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요, 휴대성이 굉장히 좋죠. 그죠? 휴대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아이입니다. 그러다 보니 어때요? 어때요? 가방에 넣어도 좋고요. 컬러감도 보면 그린, 또 우리 오렌지, 블랙, 그리고 앞에 있는 게 청록색인데 감독님 위로 살짝만 다시 올려주겠어요? 네. 되어 있고요. 얘가 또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제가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짜잔! 파일럿 방석에 대해 모든 걸 알려드리겠다. 자, 장시간 비행을 이동하는 많은 비행 조종사들에게 휴대성, 좀 들고 다니기 좋아야겠죠? 가방에 쏙 들어갈 수도 있으면서 눅눅함이 없는 방석에 대한 아이디어로 만든 게, 그런 개발로 만든 게 바로 이 기능성 방석입니다. 보시면요, 이 안에 앞에 소리 들리시죠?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요. 구멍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. 신소재인 실크테크 화이버, 실리테크 화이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습도 조절, 소취 기능을 살려 장시간 이용해도 굉장히 쾌적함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휴대성을 강조한 사이즈여서 적당한 쿠션감으로 자동차, 의자, 벤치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꼭 밑에 깔고 사용하지 않으셔도요. 허리 안 좋으신 분들 허리에 뒷받침 쓰셔서 하시기도 굉장히 좋아요.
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기능성 방석 오늘 컬러가 앞에 있는 거 쭉 다 보고 계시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블루나 블랙, 오렌지 요 아이들이 좀 마음에 드네요. 메쉬 소재로 통기성이 뛰어나게 되어 있다 보니 당연히 여름이 돼서 많이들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. 이 아이가 쿠션감도 굉장히 좋아요. 푸식푸식 보이시죠? 쿠션감. 이게 메쉬 소재 단 하나 때문에 잘 된다, 통풍이 된다 하는 게 아닙니다. 얘는요, 마루와사 제 기술과 제휴를 했기 때문에 표면적 원리에 의한 과학적으로 습도 조절이 가능한 아이예요. 이 안에 실리카겔이라는 아이가 들어있거든요. 실리카겔 원료로요, 특허 제품인 기능성 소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다? 기능성 방석이다. 자, 이 아이 보면요, 원래 가격은 35,000원이에요. 35,000원. 근데 방송 중에는 아시죠? 생방송 특가 28,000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굉장히 히트 상품으로 만나보고 있고, 실제로 검색했을 때 뭐 35,000원으로 판매하는 것도 있지만 요즘 인터넷 소셜 뭐 쇼핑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다 보니 가격이 낮춰져 있는 곳이 많아요. 그래서 우리 무궁화만한 곳이 없습니다. 생방송 중에 혜택 좀 많이들 누려보시고요. 컬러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요, 우선 get해주세요. 여름에 우리 딱 앉았을 때 의자에 막 땀 차고 허벅지는 너무 싫잖아요. 그죠? 두께는요 20mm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두께 보이시죠? 이 두께 자체는 20mm가 되어 있고, 이 20mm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뭉치지 않는 쿠션감입니다. 굉장히 뭉치지 않아요. 더군다나 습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앉아있어도 땀이 차지 않고요. 내 허벅지에 끈적끈적한 맺히지 않고요. 거기에 소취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. 얘가 실제로 냄새를 잡아요. 암모니아나 우리가 불쾌하다고 느끼는 냄새들을 이 아이가 잡는 능력까지 있습니다. 그거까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. 짜잔.